우리의 일상에 힘을 주고 또 빛을 비춰주는 이타성의 실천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타성을 말씀드리면서 새해 첫날 제 머릿속에 퍽 하고 떠올랐던 사람은 오프라 윈프리예요. 오프라 윈프리 여러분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기도 하고 또 얼굴을 보면 아, 이 사람 하고 다 아실 분입니다. 미국의 오프라 윈프리 쇼로 토크쇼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죠. 한국의 책도 굉장히 여러 권 나와서 소개되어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오프라 윈프리에 대한 책 한 권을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오프라 윈프리는 그 테네시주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지방 출신이죠. 어디라고 할까? 남중부에 위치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 남부에서 태어나서 성장한 흑인 출신 여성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벌써 느낌을 확 주잖아요. 얼마나 어렵게 컸을까. 남부에는 인종차별도 상당히 강하고 또 여성에 대한 차별도 엄청 강했던 그런 지역임과 동시에 엄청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고 알려진 바로는 어린 시절에 폭력에 노출된 그런 삶을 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14살 때 임신을 해서 사산을 했다는 것도 좀 알려져 있고, 그러니까 하여튼 되게 어려운 그런 시절을 보냈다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미국 최고의 토크쇼 진행자이자 미국에서 방송인 그러면 오프라 윈프리를 얘기할 정도로 큰 성과를 이뤄내신 분인데 저보다 4살인가 위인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젊죠. 아직도 여러 활동을 잘 하고 계시는데, 그런데 이 윈프리는 우리가 보통 미국 하면은 뭐 한국의 서울대, 연고대 이런 얘기하는 것처럼 뭐 프린스턴 출신도 아니고 하버드, 예일 출신도 아닌, 그러니까 그 테네시 주립대학을 겨우 나온 그런 학력의 소지자이고, 또 활동도 그래서 테네시주에서 활동을 합니다. 성장을 쭉 하셔서 테네시주에서 이제 처음으로 그 앵커가 되죠. 그게 기반이 돼서 그 이후에 이제 계속 성장하면서 미국 전역에 가장 유명한 그런 방송 진행자가 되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여러분들이 보셔서 알겠습니다만은 한국처럼 그렇게 정말 징글징글한 서열 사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미국도 결국은 아이비리그 출신들이 미국 전역에서 굉장히 많은 부와 권력을 쥐고 있는 사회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틈새를 비집고 자신의 삶을 멋지게 성공리에 이끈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서 제가 그를 떠올릴 수 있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윈프리는 그런 과정을 다 극복해 나가는데, 그게 그 토크쇼를 본 사람들의 비평의 대표적인 내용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흥행과 재미를 그렇게 정말 잘 구상해낼 수가 없다. 그래서 윈프리의 내용을 보면 너무너무나 재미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이에 항상 그러니까 의미죠. 그래서 어떤 이타성의 의미 아닐까 싶은데 그런 내용에 항상 그 재미와 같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와 재미의 그 사이 부분을, 그리고 흥행과 이타성의 사이 부분을 잘 취하는 그런 태도로 평생 삶을 살아간 사람 아닐까, 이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 이외에도 너무너무 유명하죠. 미국의 기부 문화를 만들어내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고, 4억 불인가 아마 기부 총액이, 그래서 미국에서도 기부와 관련해서는 오프라 윈프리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기부 활동 엄청 많이 하신 분일 뿐만 아니라 활동 자체가 그런 이타적 활동들이 워낙 많으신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대표적으로 결국은 이제 여성의 그 자유랄까, 그리고 흑인의 그런 자유랄까, 그리고 교육받지 못한 자들을 함께 성장하도록 만든다거나 할까, 이제 이런 활동을 굉장히 다양하게 펼치고, 결국은 남아공의 윈프리 재단이 있어서 그 남아공의 교육센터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현재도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사실 기업을 하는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엄청난 이타적 행위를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삶 자체가, 일상 자체가 이타성이라는 어찌 보면은 삶에서 가장 큰 무기죠. 그것이 항상 깃들어 있는 그런 삶을 살기 때문 아닐까 싶습니다. 이 윈프리처럼 우리가 이타적 삶을 실천하는 것이 어찌 보면 성공의 지름길일 수 있다는 얘기를 새해 첫날 여러분들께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권하는 첫 번째는요, 역시 의례화된 이타적 행위, 이건 구체적 행위입니다. 그것을 한 가지 만들어 놓으면 우리의 이타성의 감각을 최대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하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는 많이 쉬워졌죠. 시설들이 주변에 조사해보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분기별 한 번 또는 한 달에 한 번 날을 정해놓고 시설에서 봉사활동을 하시는 것도 아주 좋고요. 그게 여의치 않을 때는 요즘에 자원봉사센터가 엄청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선택적으로 자원봉사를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주기화하는 것도 방법이고, 또는 자신의 주변에 있는 어떤 이웃들을 대상으로 해서 주기적인 봉사활동 같은 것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 한 가지 2025년에는 한번 구상해서 실천해 보시길 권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 일상의 이타성을 깃들게 하는 겁니다. 이거는 매 행위마다 그래요. 아까 제가 오프라 윈프리 얘기하면서 적절한 경계선을 <coughs> 잘 유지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독서를 하면서 이타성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 이 오프라 윈프리가 Oprah's Book Club이라고 해서 오랫동안 유지한 그런 북 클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윈프리도 끊임없는 자기 성장을 해온 사람임을 잘 보여주고 그 안에 책이 있다는 것도 잘 보여주는데요. 우리가 이제 책을 읽으면서 공부를 할 때도 내가 지식을 내 피부에 쌓아가는 행위를 하고 있어. 이제 이런 생각과 내가 쌓아가는 그 지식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이타성을 생각할 수도 있고, 내가 쌓은 그 지식을 사람에게 어떻게 나눌 것인가, 이게 자신의 성장 과정에서도 그 양자의 경계선에 항상 있는 것, 이것이 엄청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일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는데, 일을 할 때도 그 일을 잘하고 싶은 욕망, 그리고 그 일을 잘해서 내가 어떤 이득을, 승진 등을 포함해서 또는 수입 등을 포함해서 나의 이익을 생각하는 측면하고요. 일이라는 것은 모두 의미체입니다. 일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아웃풋 또는 만들어지는 상품, 이 모두가 상품이 만들어짐과 동시에 그 상품은 이타적 존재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을 할 때 자신을 생각하는 것하고 그것의 의미와 가치를 생각하는 것, 이 경계선에 잘 서 있어야 된다는 것. 이게 일상의 이타성을 깃들게 하는데 아주 중요한 지점 아닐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타적 실천을 할 때 결국은 제일 직접적으로 실천할 지점은 타인과의 관계에서입니다. 그래서 저는 타인과의 관계에서의 이타성이라는 것은 우선 출발은 타인의 마음을 읽는 데에 있다고 생각해요. 그 출발 지점을 놓치면 이타적이 아니라 자기가 이타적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계몽주의적으로 접근을 한다든지 이러기가 십상해요. 이게 이제 다 교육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무엇은 어때야만 해라는 일종의 윤리관이랄까 그런 것들이 완전히 피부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타인의 행위를 보면 그의 마음속을 읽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잣대를 가지고 그의 행위를 벌써 비평해버리고 그를 평가해버리고 하는 것이 관계를 맺어가는 중심이 되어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2025년에는 그런 잣대를 과감하게 버리고 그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그의 마음을 내가 잠시 일부 자리를 비워놓은 내 안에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를 위해서 뭔가 어떤 말을 할까, 어떤 표정을 질까, 어떤 행위를 할까를 생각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의 이타성의 실천도 좀 적극적으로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025년 이렇게 세 가지를 실천을 하시게 되면요, 결국은 자신의 가치감 같은 것이 상승하게 돼요. 그 가치감이 상승하는 것에 의해서 자존감이 생기는 것이지, 내가 말하자면 실력이 엄청 늘어났어, 또는 돈이 엄청 생겼어, 이런 것에 의해서 자존감이 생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가치감이라는 것을 이타성과 묶어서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이런 이제 가치감이 몸에 붙게 되면 당연히 외로움, 고립감 이런 것으로부터 좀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행하든지 끊임없이 나, 자기 여기에 집중하는 그런 습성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무엇인가 행위하는 것이 오히려 주인일 수 있고요. 그 행위를 하는 내가 느껴졌을 때, 그럴 때, 그리고 그 안에 이타성이라는 게 깃들어 있을 때, 이럴 때 우리는 고립감이나 외로움이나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그게 부정적으로 작용하면 우울감이나 이런 것들로 이제 빠지기 십상인데요. 그래서 이타성이라는 존재는 우리를 고립감이 아니라 연결감으로 이제 이끌어준다는 것도 잊지 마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것들이 갖춰졌을 때 사실은 어떤 행위를 할 때든 효율성이 높아진다, 생산성이 높아진다는 것도 여러분들 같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이타성이라는 존재는 정말 마법 같은 존재일 수 있다는 거 오늘 2025년 처음 시작하는 새벽에 여러분들 한번 꼭 떠올려 보시고 2025년은 이타성과 함께하는 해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네, 오늘 김교수의 매일 5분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금요일이네요. 내일 금요일은 제가 지난번에 아이캔 모닝 루틴에서 예고를 했습니다만 2025년은 김경순 선생님이 저와 함께 아이캔 모닝 루틴을 운영하시거든요. 매주 금요일은 김경순 선생님의 5분 강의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첫날에서 아마 엄청 긴장하고 떨고 계실 텐데 내일 멋진 강의 기대하면서 우리 모두 김경순 선생님을 응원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김교수의 매일 5분 강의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멋지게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뵐 때까지 모두 안녕. 모두 안녕.